내 생의 마지막 영어의 모든 내용은 개쉬운 영어 책과 모든 내용이 연계된답니다. 책 많이 구매해주세요. 효과 1000배, 10,000배, 10만 배입니다. 아, 역시 상공기가 좋아. 야호! 아유, 뭐야 이거 메아리 장난 아닌데.
야호!
한번 해볼까? 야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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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안 할래요?
자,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데. 자, 산이다, 와. 자, 여러분들 밤 주워요. 밤 많아요. 밤 많어. 밤 주워, 주워. 오, 도토리 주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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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워. 개뽀씨 빨리 밤 주워요. 밤 주워요. 밤 주워요.
개쌤 뭐 하시는 거예요? 도토리는 산의 주인인 다람쥐 거예요.
네? 제 건데요. <laughs> 주워, 주워, 주워. 밤 도토리 주워, 밤 도토리 주워. 여러분, 밤 도토리 주우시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그러면 여러분들, 이 친구가 옵니다. 아, 주면 안 돼요. 밤 도토리 주면 산의 주인은 다람쥐들 굶어 죽어야 돼요. 여러분, 이제 눈치채셨습니까? 주워, 주워, 밤 주워, 도토리 주워, 주인. 느낌 오세요? <laughs> 자, 느낌 오셨은 분들 지금 put your hands up 해보세요. 아, put your hands up 하시면 안 되겠군요. 자, 손 드시면 돼요. 손 드시면 돼요. 손 드시면 돼요. 아무도 안 드시고 있습니다. 저희가 알려드려야겠네요. 캐보씨, 자, 오늘 배울 게 뭡니까?
주어.
자, 오늘 배울 표현이 바로 주어입니다. 주어. 아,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학교에서 선생님이, 야, 얘들아, 자, 책 펴고, 자, 읽어보자. 아, 개똥이와 철수가 있는데 개똥이와 철수가 주어다. 동사는 뭐냐? 이런 거 들어보셨죠?
네.
아, 안 들어보신 분들도 좀 있으신가 봐요. 이렇게 주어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려워가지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주어를 개쌤이 쉽게 설명해 주겠습니다. 주어는 뭐다? 주인공이다. 주인공은 뭐다? 주어다. 그러면 주어랑 주인공은 같다, 안 같다?
같다.
같습니다, 여러분. 주어랑 주인공은요, 똑같은 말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, 주인공이 중요할까요? 안 중요할까요?
중요합니다.
그렇습니다. 영화를 보더라도, 연극을 보더라도, 드라마를 보더라도 여러분들은 주연을 보세요? 조연을 보세요?
둘 다 봅니다.
아, 그래요? 자, 대부분 사람들 먼저 주연의 이름들이 먼저 올라가잖아요.
<laughs>
첫 번째에 올라가죠? 영어에서도 똑같습니다. 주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첫 번째 오는 거예요. 여기서 주어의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. 주어가 어디에 온다?
첫 번째,
정답입니다, 여러분. 주어는 첫 번째로 옵니다. 첫 번째로 오고요. 한국말로 은, 는, 이, 가. 따라해보세요. 은, 는, 이, 가.
은, 는, 이, 가.
자, 주어는요, 첫 번째, 문장에서 가장 첫 번째 오고, 한국말로 은, 는, 이, 가로 해석이 된답니다. 그럼 제가 한번요, 문제를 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장에서 주어가 어디에 있는지, 어떤 녀석이 주어인지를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.
나는 밥을 먹었다라는 문장이 있어요, 여러분. 자, 그럼 이 문장을 분해해 보겠습니다. 나는이 있겠고요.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? 먹었다가 있겠고요. 그 다음 또 뭐가 있죠?
밥을?
밥을 있겠죠? 자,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주어 뭐예요? 빨리 얘기했어요. 주어 뭐예요?
밥을?
아유, 진짜 이 밥티가 아니죠. 자, 여러분, 제가 뭐라 했습니다. 이것만 생각하셔도 돼요. 주어는 은, 는, 이 가로 해석되고, 주어는 또 어디에 온다? 첫 번째 온다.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찍는 거 아니에요? 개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생각을 조금만 더 해보세요. 나는 밥을 먹었다 해서 내가 있어야 밥을 먹는 거잖아요. 밥이 나를 먹을 수는 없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밥이 나를 먹는 게 아니라 내가 밥을 먹는 겁니다. 지금 개쌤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이해가 하나도 안 돼요. 알았어요. 여러분들 알았습니다. 제가 더 쉬운 표현 하나 알려드리겠어요. 개쌤이 똥을 싼다가 있습니다. 개쌤이 똥을 싸요. 아, 좋다. 개쌤이 똥을 딱 싸고 있는데 여기서 주인공이 누굽니까? 주어가 누구예요? 개쌤이죠. 왜 개쌤이냐면요. 개쌤이 있어야 개쌤이 똥을 싸는 거지 똥이 개쌤을 싸는 건 아니잖아요, <laughs> 여러분. 똥에서 개쌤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뭐가 주인공이다? 바로 개쌤이 주인공입니다. 어? 은, 는, 이, 개쌤, 이. 그렇죠, 여러분. 그리고 어디였습니까? 문장의 첫 번째 왔죠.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신데렐라와 백설공주라는 거, 신데렐라 맞나요? 아, 신데렐라 백설공주 아니군요.
일곱 난장이와 백설공주.
아, 죄송합니다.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제가 좀 옛날 책을 좀 안 읽었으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 거기서도 중요한 게, 네, 뭡니까? 백설공주가 주인공이잖아요, 여러분. 그거 다 기억나시죠? 그리고 자, 보시면, 우리 사람 몸에서 가장 중심되는 곳이 어디입니까, 여러분들? <laughs> 여러분들 어디 보시는 거예요?
음.
지금, 자, 가장 중심되는 게 어디입니까? 배꼽이지요. 그만큼 여러분, 중심이 되는 거, 가장 중요한 게 주인공이고, 그 주인공이 뭐다? 바로 주어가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제가 하나만 더 해볼게요. 나는 철수를 사랑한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인공 누굽니까? 개푸씨가 얘기해볼래요?
나는.
그렇지요. 나는 철수를 사랑하는데 내가 있어야 철수를 사랑할 수가 있잖아요. 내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? 철수를 누가 사랑해? 뭐 귀신이 사랑합니까? 아니죠? 자, 그 다음에 그녀는 예쁘다. 너는 예쁘다 했는데 여기 주인공 누구예요? 너는이죠. 너는이 없으면 예쁜지 안 예쁜지 어떻게 합니까, 여러분? 그만큼 주어는 문장 앞에 오고 가장 중요하다는 거. 그리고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보면요, 대부분 뭡니까? 명사. 주어 자리는 명사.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대명사가 들어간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면 굉장히 좋겠죠. 자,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해했는지 한번 예제 풀어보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명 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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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어 찾기. 자, 주어 찾기 한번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주어 찾기 놀이. 자, 먼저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. 여러분 말씀드린 거 하나 있는데요. 여러분들 꼭 개쌤이랑 함께 가야 됩니다. 여러분 또 이거야, 이거야, 이거 지금 하시면 안 돼요. 같이 하시겠습니다. 자, 나는 아침을 먹었다 했습니다. 자, 여기서 주어가 뭘까요?
나는
그렇습니다. 나는이 바로 주어가 되는 거죠. 내가 아침을 먹는 거지 아침이 나를 먹진 않지요. 그리고 문장 가장 앞에 왔고요. 그 다음에 은는 이가로 끝났습니다. 영어로는 영어로 뭡니까?
I have breakfast.
I had breakfast인데요. 중요한 게 여기서도 가장 중심이 되는 누굽니까? I가 바로 주어가 됩니다. 자, 두 번째 문장 가보겠습니다. 아유, 이거는 뭐 전 국민이 다 아는 거네요. 개쌤은 잘생긴 두악! 여기서 주어 누굽니까? 개쌤이죠. 개쌤은입니다. 개쌤까지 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개쌤은까지 다 끊으셔야 되고요. 이걸 영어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?
개쌤. 아, 문장이요?
네, 문장을 얘기해 주세요. 네.
<laughs> 개쌤 is handsome.
개쌤 is handsome. 여러분 세 번 외치세요. 개쌤 is handsome. 개쌤 is handsome. 개쌤 is handsome. 여기서 주인공은 바로 개쌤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가보겠습니다. 문장이 아닌 문장 가보겠습니다. 그녀는 귀엽다. 또 귀여우려고 하면 누가 있어야 돼요? 주인공이 있어야죠. 이 문장에서 주인공은 누굽니까? 그녀는이 되는 거고요. 이 문장을 영어로 바꾸면 영어로 뭡니까?
She is cute.
그렇습니다. She is cute에서 주인공 누굽니까? 바로 she가 바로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공통점을 여러분 찾으셨나요? 주어는 대부분 어디에 온다?
첫 번째.
첫 번째에 많이 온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 보시면요. 한국말을 뭐 한다? 은, 는, 이, 가, 이가는 안 보이지만 이가까지 <laughs> 같이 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? 주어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? 명사나 대명사가 들어간다. 자, 개쌤은 뭐랬죠? 사람의 이름이죠? 그러니까 명사. I랑 she 같은 경우는요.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대명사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여러분, 자, 꼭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. 주어는 주인공이다. 그 다음에 뭐랬습니까? 주인공은 문장 가장 앞에 온다. 그 다음 하나 더 뭡니까? 주어 자리에는 명사나 대명사가 온다까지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산에 가셔서요. 밤 도토리 주우면 산의 주인공인 다람쥐가 배가 고파요. 배가 고파요. 여러분들 음식을 내려놓고 오세요. 여러분 아시겠죠? 꼭 여러분들이 여러분 직접 밤을 가져가서 산에 풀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개쌤이 갖고 올게요. <laughs> 자, 여러분, 우리 그러면 콩글리시 시간으로 한번 넘어갈까요? 콩콩콩!